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도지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도지코인 가격적으로 지금 바닥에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근데 이 종목 상승을 시켜줄 수 있는 이슈가 살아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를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게 기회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정확히 뭐가 우리 눈앞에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투자지원금 500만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건데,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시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아니, 네가 뭔데 500만 원을 주는 거냐? 이거 사기 아니냐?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송금 내역도 직접 준비해왔습니다. 부담 없이 받아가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냥 돈만 드리진 않습니다. 이 지원금과 함께 어떤 걸 보내드리냐면, 제가 직접 분석한 급등 가능성이 높은 밈코인 3종을 보내드릴 겁니다. 실제로 최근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많게는 2만 프로 넘는 상승률이 나왔고요. 적게는 1000%, 그리고 가장 적은 종목도 600% 가까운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당시에 제가 드린 종목들 100만 원씩만 매수를 하셨더라도 지금쯤 여러분들 계좌에 7천만 원이 찍혀 있는 거, 이거 볼 수 있는 겁니다. 한 달만 빠르게 볼 걸 생각이 드시지 않으십니까? 하여 지금 이 순간 제 제안은 아주 단순합니다. 투자지원금 500만 원 받으시고요. 급등 코인 3개 100만 원씩만 넣어보세요. 그리고 나머지 200만 원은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회는 늘 조용히 그리고 아주 짧게 옵니다. 지금처럼요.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종목명부터 매수 타점, 목표 수익률, 그리고 500만 원 투자 지원금까지 하나하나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일론 머스크 그동안 트럼프의 비를 어느 정도 맞춰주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 얘기를 다시 하고 있다? 만약에 감세안, 엄청나게 큰 이 법안이 이 상원에 이어 하원에서도 통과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자기가 정당을 창당해가지고 미국의 재정 건전성을 어떻게든 높이겠다, 약간 이런 식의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대놓고 트럼프 여기에 대해서 니 그거 하면 후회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협박을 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시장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게 될까요? 예, 당장 뭐 리스크 있니 없니 말하더라도 나중 같은 경우에는 이를 굉장히 흥미롭게 바라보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연관되어 있는 종목들에서 변동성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게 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도지는 뭐다? 이런 게 있을 때마다 항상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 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전처럼 또 한번 기회가 눈앞에 오게 될 것이다 라고 엮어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타이밍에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된다? 암호화폐 결제 쪽의 테마는 여전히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7월 중순 지니어스법이 통과가 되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걸 첫 번째로 보고, 그런 다음에 지금 봤던 일론 머스크의 창당 관련 이슈가 새롭게 등장하는 게 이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에서도 또 급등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하면서 호재가 하나가 아니라 최소 둘 이상 세팅이 되고 있다라고 보며 지금 자리에 접근을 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유만 있다면 어차피 바닥이기 때문에 조금 떨어지는 거 생각하면서 매집 들어가고, 그런 다음에 이런 거 있을 때마다 튕겨 올라가는 거 먹고 나오는 전략 취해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21선 돌파할 때마다 이렇게 꿈틀거려 왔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 눈앞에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께 상당히 매력적이다. 다시 한번 여기에 분석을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 순서가 잘 여러분들께 와닿았고 긍정적 영감까지 연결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막상 또 혼자 하려고 했더니 쉽지 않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다 봐놓고 삐끗, 아 그건 더 아니지 않나요? 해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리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672-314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거든요. 요거 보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 드릴 테니 퀄리티 꼭 여기서 높여보시고요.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는데 너무 괜찮으면 결과가 끝내주는 거잖아요. 제가 다 열심히 한 이 노력의 성과가 보여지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그 무엇보다도 고생했다라고 인정을 해주시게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위주로 여기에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코인 정보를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조단위 규모의 자금이 특정 코인에 유입이 되면서 세력들의 움직임, 강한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며 맞춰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너도 나도 다 알게 된다면은 고래들도 멈칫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여 저는 무분별하게 이 종목을 공개하지 않기 위해 딱 구독자 500분에게만 문자로 개별 전달 드리기로 확정을 했습니다. 하여 이 종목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렵게 확보한 10배 수익도 가능한 이 종목 매수 타점부터 목표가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최근 비슷한 패턴으로 안내드렸던 종목이 많게는 2만 프로, 적게는 1000에서 600% 가까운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정보를 빨리 알고 확신 있게 매매하는 게 핵심이기에 서두르시고요. 저와 함께 매매를 원하시거나 정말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물 필요 없고요. 투자지원금 500만 원 함께 보내드리고 수익 가능성 높은 종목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정보는 빠른 사람이 이기고 시장에선 준비된 사람이 웃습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